일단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권영찬닷컴에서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박다인이라고 합니다.
네.
주식회사 신성 대표이사 함성일이고요. 권영찬닷컴에서 부동산 경매 스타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SBS 공채 8기 개그맨 기부계의 신입생 콘서트 쇼핑계의 소개스
너도 웃겨요?
정찬의 남자 이영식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대박이다. 우리 개그맨 후배인데 영식아 누구니?
이영식 씨의 매니저 모자라다입니다.
이영식의
모나리자 동생 모자라다.
모자라다.
예.
모자라다? 설정을 겁나 해왔네요. 우리 영식 씨가 이제 우리 개그맨 후배인데 어떻게 같이 오게 됐습니까?
네.
권영찬닷컴?
아, 제가 사실 기부를 좀 하고 이런 능력이 좀 되면 좋은데, 내가 하는 것보다도 업체를 좀 끌어와야겠다.
네네.
그래서 기부 중개업.
기부 삐끼. 기부 삐끼. 아, 뭘 홍보하실 거면 홍보를 하셔야 되거든요.
자, 이거 첫 번째 상품은요.
아, 네.
코를 세척해서 이제 이게 물을 좀 빼서 코를 세척하는 그런.
전문 개그맨.
근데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한번 시범.
시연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빼고 이제
시연 한번 해주세요.
아니, 웃기려고 할 거예요?
아, 진짜 진지하게
아니면 진지하게?
진짜 하는 거, 진짜 하는 거래요.
이거는 쓸 수 있는 거니까 내가 한번 보여주세요.
예, 비염.
네, 아,
네.
비염이.
거예요.
언제까지 하는 거야?
아니, 이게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짜 제품인 거죠?
아, 진짜로.
네.
설명을 제대로 좀 해주세요. 예.
뭐 감기에 자주 걸리신다든지 뭐 코골이 있으신 분들도 좋고 비염, 코골이, 코 건조하신 분, 코막힘 증상 있으신 분들 코 세척할 수 있는 그런 제품.
예. 아, 저거로 코를 세척하는 거군요.
네네네.
이거 저 안에 무슨 제품이?
소금, 네, 그냥 물이 아니고요.
아, 소금.
예, 몸 체온이랑 온도가 똑같은 그런 소금물이에요. 예.
코 세정기 사고 싶다는 분들이 어디서 사면 되냐고
아, 그럼
아, 요거 케어앤큐어 네이버 검색하시면 네.
뭐라고 검색을 해야 돼? 케어.
케어.
케어앤큐어.
케어 앤 큐어?
앤 큐어. 네네.
케어 and Cure.
큐어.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또 있네요?
아, 요거 할까요?
네, 신성의 자회사인 떡 소유에서 만든 오늘 아침에
떡소유?
오.
바로 만든 떡입니다. 네.
떡소유요?
예. 네.
검색창에 떡소유를 치면 되는군요.
네, 떡소유입니다.
네.
떡소유. 네.
떡을 좀 소유해라.
네.
아, 뭘 하나 더 있나 본데요? 또.
또 뭐 있어요? 또 뭐 있어요? 아.
메디마인이라고 해서 이거 줄기세포라고 해서 이렇게 킬에이징 할 수 있는 그런 거래요. 압구정에 있는 마인 성형외과라고 있어요. 근데 거기가 피부과, 성형외과 이렇게 코스메틱 같이 하시는 곳인데 우리 여기 마포복지관에 20세트 기부를 해주기로 하셨어요.
피부과. 아, 감사합니다.
아, 대박.
또 하실 게 있으신 거죠? 지금 압구정 마인 성형외과 말고 또 예.
아, 네. 아, 네네네. 코엑스 지하에 라치과라고 있어요.
예.
라치과.
네, 원장님이 그 스케일링 한 10분 정도 이용하실 수 있도록
어우, 좋다.
어우, 좋다.
무료 쿠폰 주셨어요.
무료 스케일링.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